콘텐츠는 해야 하는데 도무지 시작이 안 될 때, 콘텐츠는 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뭘 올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글이든 스레드든 유튜브든 콘텐츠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고민입니다. 오늘은 그 막막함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왜 콘텐츠 시작이 막힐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시간이 없어요. 소재가 떠오르지 않아요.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건 겉에 드러난 증상일 뿐 진짜 이유는 이겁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 마케팅 한다는 사람도 누구를 위한 마케팅인지 막연하고, 상담을 한다는 사람도 어떤 방식으로 어떤 가치를 주는지 설명이 어려워요. 정체성이 정리되지 않으면 콘텐츠도 방향을 잃고 막힙니다. 초기 콘텐츠 기획이 중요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콘텐츠는 노출이 아니라 자산이다. 많은 분들이 콘텐츠를 노출이나 홍보 수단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시간이 지나도 나를 설명해주는 것이 콘텐츠 자산이 되는 겁니다. 초기 기획 없이 시작하면 글 영상 피드 모두 흩어지고 정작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는 전달되지 않아요. 콘텐츠는 마치 브랜드의 서재입니다. 처음 책장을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당신의 신뢰도와 브랜딩이 달라집니다. 3. 그래서 어떤 준비가 먼저 되어야 하나? 그래서 저는 콘텐츠를 대신 써주기 전에 이런 작업을 먼저 합니다. 당신의 일의 본질을 함께 정리하고 고객이 이해할 수 있는 직무 언어로 프로필을 만들고 콘텐츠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카테고리 구조를 설계합니다. 이게 바로 초기 콘텐츠 기획 컨설팅입니다. 4. 당신에게 필요한 건 글쓰기 앱이 아니라 정리 메모장입니다. 막막한 상태에서 콘텐츠를 시작하는 건 목적지도 없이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아요. 글을 잘 쓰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일을 정리한 사람이 콘텐츠를 잘 만듭니다. 정리된 프로필, 명확한 콘텐츠 방향, 쌓이는 자산. 이 순서가 핵심이에요. 혹시 지금 콘텐츠를 시작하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 자기 일을 말로 풀기 어려운 분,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초기 콘텐츠 기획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댓글로 질문 주세요. 또는 1대1 컨설팅 신청 링크 확인해 보세요. 막막함을 방향성으로 바꿔드릴게요. 지금 아래 댓글 참고하세요.